그라운드 시트와 티피유 투명창 제작 계획 있나요? 그라운드 시트는 내년 초 정도 출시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너 텐트 크기의 전용 그라운드 시트와 슈퍼랜드 바닥면 전체에 사용 가능한 full ground sheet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티피유 투명창 적용을 개발 중이나 시간이 다소 걸릴 것으로 생각이 되며 정확한 출시 시점은 아직은 미정입니다. 슈퍼랜드 출입문을 타프로 설치 시 폴대의 적정 높이는 얼마인가요? 슈퍼랜드의 전후 좌우 패널을 캐노피 타프로 사용하실 때에는 백육십에서 이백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로 폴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사용하는 장소, 환경에 맞도록 높이를 조절하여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슈퍼랜드 이너 텐트, 사 인 가족이 취침 가능한가요? 정면 출입구 쪽이 삼백 센티미터로 넓게 제작되어서 상체를 출입문 쪽으로 하고 취침하면 사 인 가족이 취침할 수 있습니다.
Pole sleeve가 너무 길어서 설치하기 어려워요. 슈퍼랜드는 네 개의 main pole이 동일한 기울기로 설치되는 것이 아닙니다. 양 끝에 pole 두 개는 지면 쪽으로 좀 더 기울어져 더욱 아름다운 shape을 만들어내는 것이 슈퍼랜드의 큰 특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슈퍼랜드의 shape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설치는 쉽도록 최적점을 찾아 최적 설계된 pole sleeve의 길이가 슈퍼랜드에 적용되었습니다. 이것이 다른 제품과 차별화되는 슈퍼랜드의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Pole sleeve가 길어 텐트 전체를 감싼다면 슈퍼랜드의 아름다운 곡선 shape은 잘 유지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pole을 긴 sleeve에 넣어서 설치해야 하기 때문에 설치가 쉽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pole sleeve가 짧아지면 설치는 쉬워지지만 shape을 예쁘게 유지하기가 어려우며 바람이 강하게 부는 날에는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는 힘이 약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shape을 최대한 유지하면서 설치는 쉽게 할 수 있는 최적점을 찾아서 최적 설계된 길이가 pole sleeve에 적용된 것입니다. Pole을 sleeve에 살살 넣으면서 sleeve를 조금씩 당겨주면 좀 더 설치가 수월하며 유튜브 하미로드의 슈퍼랜드 설치 방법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내부의 가이드라인은 탈부착이 안 되나요? 슈퍼랜드의 내부 가이드라인이 탈부착되지 않도록 설계된 이유도 방금 설명드린 부분과 같은 이유에서인데요. 슈퍼랜드의 가장 큰 특징은 초보자가 설치해도 슈퍼랜드의 아름다운 곡선 shape을 유지하며 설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예쁜 shape을 유지할 수 있도록 계산된 길이의 가이드라인이 슈퍼랜드 내부에서 잡아주어야 합니다. 이 가이드라인이 탈부착되고 길이가 조절된다면 그 shape을 일정하게 유지하기란 힘들겠죠.
사용자가 설치할 때 슈퍼랜드가 항상 변하지 않는 각을 유지하며 서 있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탈부착되지 않도록 설계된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텐트의 한쪽 면이 지면에서 너무 뜨는 것 같아요. 슈퍼랜드는 양측 바닥면 중 한 곳은 webbing으로 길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한쪽 webbing을 조절할 수 있도록 설계한 가장 큰 이유는 설치 시 폴에 가해지는 힘을 덜어주기 위한 것과 날씨나 환경에 따라 길이 조절 가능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webbing을 최대한 짧게 조절하여 설치하면 지면에서 텐트가 뜨는 현상을 최대한 줄일 수 있습니다. 다만 최대한 webbing 길이를 짧게 해도 상황에 따라 삼에서 오 센티미터가량 뜨는 현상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는 환기를 원활하게 하여 결로를 줄이고 보다 쾌적한 캠핑을 즐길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설계한 부분이며, 특히 겨울철 산소 결핍, 일산화탄소 중독 등으로 발생되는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고려한 사항입니다. 겨울철에는 스커트를 바닥에 고정시켜서 외풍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여 사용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부분은 사용자의 안전과 직결된 사항으로 타협할 수 없는 부분으로 이해 부탁드립니다. 동계 캠핑, 장박 캠핑 가능한가요? 칠십오 디 원단이 겨울에 사용하기에 얇지 않냐는 고객님들의 문의도 많았습니다. 사실 제품을 만들 때에는 타겟을 설정하고 그것에 따라 선택과 집중을 하게 되는데, 슈퍼랜드는 슈퍼랜드의 밝은 컬러감이 투명도 있게 잘 표현될 수 있도록 칠십오 디 원단이 적용되었습니다. 화이트나 아이보리 컬러와 같이 밝은 색상의 텐트일지라도 원단의 두께에 따라 보여지는 컬러감이 다른 것인데, 슈퍼랜드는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밝으면서 투명한 색감을 위해 이에 적합한 칠십오 디 스킨이 사용되었습니다. 칠십오 디 원단 또한 많은 다른 브랜드 제품에서 사용되고 있는 만큼 우리나라의 자연환경에서 사용하기에 무리 없는 제품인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동계에는 춥지 않은지, 동계 캠핑이 가능한지에 대한 문의도 많았습니다. 실제로 칠십오 디와 백오십 디의 온도를 비교했을 때에 숫자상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사용자가 실제 피부로 느끼는 온도 차이는 그리 크지 않다는 것이 제조 공장의 의견입니다. 또한 동계에는 주로 텐트 내부에서 난로나 방한용품을 적절히 사용하며 캠핑하기 때문에 방한용품을 적절히 사용한다면 슈퍼랜드는 동계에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실 장박은 또 다른 문제인데요. 텐트는 아웃도어 제품인 만큼 장박용으로 장기간 설치한 채 사용한다면 직사광선, 자외선 등에 의한 원단의 변색 및 내구성이 저하될 수 있기 때문에 장박용으로는 권장하지 않습니다.